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유노의소리. 오늘은 오늘도 윤호는 어김없이 어, 유노의 소리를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어제 팔월 일일, 그러니까 칠월 삼십일에서 팔월 일일 넘어가는 새벽녘쯤에 뉴스에서 본과 마찬가지로 물폭탄, 서울도 어느덧 이백오십 밀리미터라고 하는 장맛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동안 진짜 많이 습했습니다, 여러분. 습한 기운을 머금고 있다가 진짜 얼굴에서 오히려 비가 되어서 땀방울이 투두둑 떨어져 내렸었는데요. 근데 뜬금없이 진짜 아니나 다를까 어머니가 오래된 옛날 드라마를 보고 계실 때 어머니께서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비 온다. 비 엄청 오는데? 나가봐라. 그래서 문 열고 나가봤더니 어휴, 비가 막 진짜 뉴스에서 어떤 사람이 인터뷰한 것 마냥 말 그대로 양동이로 물을 들이붓듯이 쏟아져 내리고 있더라고요. 그 저희 집도 좀 오래된 집이다 보니까 물이 조금 간헐적으로 새는 데가 있어서 우산을 펼쳐놓거나 그리고 전자도 덮개를 만든 거를 덮어서 씌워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대로 멈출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직업 신분으로 인해서 어, 에이에스엠알을 녹음을 하려고 허겁지겁 태블릿 피씨를 가지고 와서 녹음을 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보십니까? 제가 여태까지 에이에스엠알이며 여타 이렇게 하는 것들 메모장을 하면서 메모장으로 녹음을 주로 태블릿으로 하는데요. 요 시간 보십니까, 여러분? 사 분 사십사 초 녹음을 준비하고 녹음을 버튼 누르고 그 녹음할 수 있게 그 빗소리를 저장하는 와중에 어 진짜 불길하게 말이죠, 여러분. 사 분 사십사 초에 끝이 났어요. 소강 상태에 들어간 거죠. 그리고 오늘 아침쯤 되어서 로또하러 가기 전에는 비가 한동안 또 그때도 안 왔어요. 그렇다고 푸르른 하늘빛이 감돌았던 건 아니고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열두 시쯤에 또 폭탄 같은 물바람이 몰아제꼈죠. 또 중간쯤 돼서 지금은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고요. 아무튼 한동안 좀, 좀 뭐랄까 진짜 비가 그런 식으로 국지성으로 간헐적으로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하니까 좀 감질맛 나더라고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녹음을 해놨는데, 아, 이 네 시, 사, 사, 아니, 죄송합니다. 사사사사 사 분 사십사 초에 녹음이 참, 아, 너무 불길했어요. 차라리 사 분 사십오 초나 사 분 삼십삼 초였으면 모르겠는데, 아, 참 위력적인 장맛비. 서울에도 본격적으로 장맛비가 시작될 텐데요. 요, 여러분도 함께 윤호와 함께 윤호가 직접 녹음을 한 서울도 초비상 에이에스엠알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비 내리는 네, 아이, 사 분 사십사 초에 어, 장맛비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브금을 좀 끌게요, 여러분. 그럼 윤호의 에이에스엠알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탕화면도 바꾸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야, 비가 다 왔다.